자, 반갑습니다. 2019년 9월 23일 단타튜브 아침 시황 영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였죠. 금요일날 이제 시장 마감하고 나서 글로벌 시장도 역시나 조금 마감하면서 좀 안 좋은 소리들이 나왔어요. 안 좋은 소리들이 뭐였냐면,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미중 무역 협상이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된 모습이잖아요. 안 된 모습에서 이제 이게 가장 큰 재료로 글로벌 시장 움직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중국 무역협상단이 이제 미국에서 미국 농가 방문을 하기로 했었는데 이 부분은 전격 취소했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미중 무역협상이 여기에서 결렬되는 거 아니냐, 이러한 이슈들이 이러한 뭐 우려감이죠. 우려감들이 글로벌 시장에 조금 악재로 작용을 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다우지수도 0.59%, 뭐 저가는 0.62%까지 하락을 했었던 모습으로 일단 조금 어려운 감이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다우지수는 이제 크게 보자면 쌍봉으로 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우려감들이 상당히 조금 찝찝하다, 이런 표현을 조금 해드렸거든요. 아, 이게 조금 올라가야 되는데 저항대에서 이 저항대, 그쵸? 27,300포인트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이 구간에서 어떻게 크게 보자면 쌍봉짜리를 조금 만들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현실로 가지 않느냐라는 조금 기분 더럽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지금 아직까지 정배열과 확실하게 이탈한 건 아닌데 이제 정배열 추세 자체도 슬슬 무너뜨리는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11이동평균선을 이탈을 해버렸고, 그렇다면 하단 지지 구간 21이동평균선이랑 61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앞전 구간에서 저항대였고 지지라인이었던 이 구간, 그쵸? 지지라인이었고 저항대였고 이 구간 26,600포인트까지도 조정이 또 한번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조정을 받고 나서 이제 떨어지고 나서 이제는 반등이 안 나간다면 정확하게 쌍봉 찍으러 가는 쌍봉이에요. 쌍봉. 그렇다면 또 한번 바닥 구간 다지러 가겠죠. 앞서서 이 구간들 작살났던 구간들 또 한번 작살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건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뭐 지수 자체가 이렇게 된다면 코스피 지수에서 좀 긍정적으로 들어왔던 수급 자체도 또 한번 썰물처럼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네, 그것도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나스닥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나스닥 지수는요, 여기에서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올 수도 있어요. 치고 올라갔다가 고점 머리 만들고 어깨 만들고 이 구간에서 떨어져 버리죠. 정확하게 이렇게 된다면 head and shoulder 패턴으로 엄청나게 하락으로 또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아직까지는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닥스 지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저항대 돌파하지 못하는 이러한 상황도 나와주고 있거든요. 위쪽에 저항대 아직까지는 뭐 위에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력 구간들이 있지만 이건 돌파해놨기 때문에 12,500포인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력들이 있지만 뭐 유럽 지수 혼자 독고다이로 뭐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예, 지수 자체가 글로벌적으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어디 안 좋다 그러면 세계적으로 다 안 좋은 거지. 뭐 독일만 좋을 수 있겠습니까? 예, 유럽만 좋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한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글로벌 시장 알아봤고요. 이제 뭐 우리 코스피 시장 한번 봐야 될 것 같죠. 예, 코스피 시장 계속 양봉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몇 개월째 양봉이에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늘까지 양봉 나오면 9거래일, 어제, 아니 금요일까지 8거래일째 양봉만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쵸? 양봉만 나와주고 있는데 121선 돌파를 해놨는데 아직까지 확실한 돌파는 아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지지력 테스트 나와주겠죠. 지지력. 120에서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근데 오늘 안 좋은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조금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환율은 긍정적입니다. 1200원 아래, 네, 금요일날 또 하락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 들어올 수 있는 매수 포지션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좀 긍정적인 모습인데 그 글로벌 악재들을 어떻게 이겨낼지, 외인들 매수로 들어올지 코스피 시장 이걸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 넘어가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외인들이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외인들이 매수로 끝났는데 금요일 시장도 장 초반에는 개인들 매도로 가고 외인들 매수로 들어오면서 참 긍정적인 시작, 올바른 시장이 펼쳐졌어요. 그러면서 코스닥 시장에 올라갔었던 모습인데 어떠한 경우가 나왔냐면 금요일날 시장이 이런 경우가 그때 코스닥 시장 올라가면서 외인들 잡고 이런 경우였어요. 예, 이런 경우. 근데 잠깐 밀렸던 게 뭐냐면 이때 와장창 밀렸던 게 바로 그겁니다. 돼지 이슈가 나오면서 또 와장창 밀렸어요. 돼지 이슈가. 그쵸? 그 다음에 돼지로 또 올라갔다가 돼지빨 떨어지고 지수 떨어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줬다는 거예요. 지금 테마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바로 돼지 테마가 조금 중요한 자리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돼지 테마가 워낙 그 돼지 테마죠. 돼지 테마들의 돈들이 많이 모여있다 보니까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돼지 빠지면 와장창 또 빠질 수도 있어요. 이날 그랬잖아요. 이날. 예, 목요일날. 네, 돼지 빠지니까 지수 와장창 빠졌습니다. 네. 이게 바로 중요한 게 개인들 매수가 이렇게 올라갔던 거예요. 테마 자체로. 올라갔을 때 처음에 남북 경협 테마, 그쵸? 네, 남북 경협 테마 올라갔다가 또 쉬었다가 이때 쉴 때 어떤 움직임이 나왔냐면 바로 그 정치 테마들, 예, 정치 테마들, 예, 정치 테마들 움직였다가 또 올라갈 때 뭐가 올라왔다? 이때 돼지 테마들 이렇게 올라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개인들이 주구장창 샀다는 겁니다. 예, 개인들이, 예, 지수가 개인들이 사는데 왜 안 떨어지는지, 예, 테마로, 강력한 테마로 움직였기 때문이에요, 지금. 네. 그래서 코스닥 시장도 일단 61선은 돌파를 해놨어요. 지지도 조금 나와주고 있고, 그렇다면 121선까지 한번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감들이 남아있는데, 이때는 뭐 저항대죠. 상당히 저항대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이원까지는 한번 또 끌어올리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떠한 테마로 또 끌어올릴지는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돼지는 오늘 조금 좀 조심하셔야 돼요. 네. 돼지는 제가 관심종목 넘어가서 알려드릴게요. 돼지 아시겠죠? 그래서 코스닥 시장도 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관심 넘어갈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종목은 백광소재입니다. 돼지 관련주예요. 얘도 ASF 관련주죠. ASF 관련주인데, 백광소재 같은 경우는 이제 석회사업, 네, 지금 그 방역 차단을 하기 위해서, 방역을 하면서 더 이상의 확산 방지 차단하기 위해서 석회가루들 엄청나게 뿌려댑니다. 네, 뉴스에도 나왔죠. 태풍 때문에 석회가루 뿌려둔 석회가루가 유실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감들이 있다 라는 뉴스들이 계속적으로 나왔습니다. 주말에 이 석회 관련한 종목이 바로 백광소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광산업, 백광소재 이렇게 했는데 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제는 제가 관심 종목 뽑아놓고, 저희 그 관심 종목 뽑아놨다고 다 사는 건 아닙니다. 다 사는 건 아니고 가격대가 와야지 사는데, 제가 가격대는 항상 어디에서 알려드려요? 저 운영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에서 알려드리고 있죠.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그쵸? 거기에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아이고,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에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중요한 게 단타포착에 보시면 관련 종목도, 아이고 이거 텔레그램이고, 다음 관련 종목도 관심 종목도 이렇게 올려드려요. 올려드리는데 뭐냐, 돼지 관련주도 올려드리는데 가격 확인 잘 하셔야 돼요. 지금 자리에서 강력하게 끌어올렸던 게 뭐냐면, 대부분 고점까지 80%, 90%, 100% 끌어올린 것도 있어요. 더블 넘게 끌어올린 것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조정 반드시 받게 됩니다. 지금 조정 이거 받았다 했는데 이거는 너무 약하게 조정을 받은 거예요. 그렇다면 와장창 한번 밀리는 자리, 고점에서 대부분 뭐 와장창 밀리면 20% 이상, 네, 이렇게 빠지는 자리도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자리에서 잡아서 수익 내는 그런 매매 방법으로 지금은, 네, 돼지 관련주도 그렇게 접근하셔야 돼요. 무조건 따라 붙었다가는 이거 크게 손실 볼 수도 있으니까 돼지 관련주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오셔가지고, 네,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이죠. 오셔가지고 이 단타포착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글벳이죠. 이글벳도 역시나 동물의약품, 네, 백신 관련해서 돼지 관련주로, ASF 관련주로, 돼지열병 관련주로 역시나 관심 종목입니다. 이것도 눌릴 때 잡아야 돼요. 아시겠죠? 세 번째 마니커. 네, 닭고기는 마니커, 네, 닭고기 할인, 마니커, 네, 이거죠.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돼지 관련주입니다. 네, 대체제, 닭고기 관련해서 이제 돼지 안 먹고 닭고기 먹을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예, 관심 종목이에요. 이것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누를 때 잡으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정다운이죠. 정다운도 역시나 마니커랑 똑같아요. 얘는 오리고기 관련한, 예, 마트에 가면 정다운 오리고기 많아요. 보시면. 오리 훈제 이거죠. 네. 이것도 역시나 눌릴 때 잡으셔야 되고, 자, 진바이오텍, 얘는 뭐 사료 관련한 그런 테마를 조금 가지고 있어요. 얘도 돼지 관련주인데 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눌릴 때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돼지 관련주가 또 다섯 종목이에요. 한 종목, 마지막 한 종목. 얘는 이엑스티인데요. 네, 이엑스티는 이제 환경 관련주죠. 네, 환경 관련주예요. 얘 같은 경우는 환경인데 환경 관련주가 또 막판에 올라왔어요. 이엑스티, 뭐 TBC 이런 종목들이, 네, 올라왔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 이엑스티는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성균관대 동문, 네, 동문이다. 뭐 항상 정치 테마주도 아시죠? 뭐 어디 동문이다 그래가지고 올라가는데 환경 관련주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얘도 눌려서 잡아야 돼요. 아시겠죠? 이것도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관심 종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오늘도 많다. 여섯 종목인데요. 이 종목들은 네, 전체적으로 다 눌렸을 때 잡아야 되는 종목들이에요. 눌렸을 때, 아시겠죠? 자, 눌렸을 때 잡는 방법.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제가 그 유튜브 댓글 밑에 유튜브 설명란에 링크도 올려드리고 있어요. 네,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시고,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양대마켓에 런칭 다 되어 있습니다. 단타포착 들어가시면 매일 관심 종목들 가격까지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작 이슈 통해서 네, 시황 정보들, 지금 찍는 영상뿐만이 아니라 시황 정보들까지 모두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시황 정보들 확인하셔가지고, 네, 확인하시고 매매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공부하고 싶다. 근데 자료가 조금 색다른 자료가 필요하다. 네, 고수비급 들어가셔가지고, 네, 제가 자료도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매매 기법뿐만이 아니라 꼭 봐야 되는 자료들 이런 것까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모두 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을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눌러주신다면 제가 좀 더 좋은 종목으로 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